오늘 사십 일차 되는 호구 진돗개 강아지들입니다. 아, 오늘 일 차 종합 백신하고 일 차 코로나 장염 주사 방금 막 마치고 어, 이유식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어, 구충제는 삼십 일 되는 날에 한 알씩 먹였습니다. 먹였는데 구충은 한 마리도 어, 나오지 않았습니다. 오늘 딱 사십 일차 됩니다. 방금 막 일 차 종합 백신 주사와 일 차 코로나 장염 주사 막 방금 마치고 이유식 먹는 중입니다. 이유식은 하루에 두 번씩 줍니다. 오전에 한 번, 오후에 한 번. 아주 멋진 녀석입니다. 이 녀석은 황구인 줄 알았더만 검은 줄이 멋지게 떠있는 황호구, 요거는 백호구, 이 녀석 흑호구, 이 녀석은 음, 흑호구인데 대전에 있는 대둔산 절로 갑니다. 요 암컷, 요 황호구 수컷인데 내일, 내일 영덕에서 데리러 옵니다. 요 아주 멋진 황호구 수컷입니다. 이유식을 주면은 눈 깜짝할 사이에 먹어치우고 아주 통통하게 아주 뭐 잘 크고 있습니다. 멋진 녀석들입니다. 이번에 여섯 마리가 아주 호구 색상이 아주 멋지게 나왔습니다. 사람도 잘 따르고 색상도 좋고 아주 멋지게, 아마 이 녀석들 다음에 성견이 되면은 아주 멋진, 어, 진돗개가 되리라고 믿습니다. 벌써 다 먹었어? 벌써 다 먹어? 더 줄까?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어. 아이고, 잘 먹네.
이 녀석은 황군 줄 알았더니 아, 아주 검은 줄이 중간중간 아주 멋진 색상이 나왔습니다. 아주 예쁜 황호구. 이 녀석 대전으로 갑니다. 이 녀석은 음, 대전 대둔산에 있는 절로 절로 갈 녀석입니다. 흑호구인데 아주 좋습니다.